안녕하세요. 황당한 시누의 말과 그런 시누의 말이 일리 있다는 식으로 나오던 시부모님한테 경악을 금치 못하고 이혼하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사실 중간에서 남편이라도 제 역할을 했다면 이혼만큼은 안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원래 제가 결정한 일에는 어떻게든 책임을 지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성격이고 결혼 또한 어머니는 탐탁치 않아 하셨는데 제가 밀어붙인 일이었으니 제 나름대로 어떻게든 끌고 가보려고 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피는 못 속인다는 말처럼 믿었던 남편마저 저더러 너무 감정에 휘둘리지 말라는 둥, 현실을 직시하라는 둥 개소리를 해대는 걸 보니까 도저히 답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때로는 포기하고 단념하는 것도 용기 있는 결단이잖아요? 그래서 이혼을 결심했지요. 아무튼 세상엔 이런 이상한 사람들도 있다고 얘기를 하려고 타자를 치고 있긴 한데 또다시 그 집 인간들을 떠올리니까 벌써 온몸에 닭살이 돋네요. 대학을 졸업한 후 저는 서울 시내에 있는 광고회사에 들어갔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원해서 선택한 길이었고 그래서 박봉의 야근도 잦았지만 후회는 없었지요. 하지만 제 마음과는 달리 언젠가부터 건강이 축나는 듯 하더니 그만 출근길에 쓰러졌어요. 그나마 금세 다른 사람 눈에 띄었으니 망정이지. 급성 심근경색이었거든요. 제가 원래도 심장이 좀 안 좋긴 했는데 그래도 20대에 심근경색을 겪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말이에요. 아무튼 이 일로 어머니께선 당장 회사를 그만두라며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세상에 건강보다 중요한 일이 뭐가 있냐 하시면서요. 그리고 저는 결국 어머니의 뜻대로 회사를 관뒀어요. 며칠 누워있으면서 이런저런 생각 끝에 내린 결정이었지요. 직장생활 7년이면 그래도 수고했다 싶기도 했고, 그리고 이후로 그간 제가 모은 돈과 어머니의 도움으로 카페를 차렸네요. 뭐 얼마나 떼돈을 벌겠다는 건 아니었고 제 밥벌이 정도만 하면 좋겠다 싶었죠. 그런데 해보니까 제가 카페 운영에 꽤나 소질이 있더라고요. 카페 운영을 시작하고 5년이 넘어갈 땐 테이블 4개로 시작한 카페가 어느덧 2층짜리 매장이 되어 있었어요. 어머니 건물에서 하는 카페였고 그러니 어머니는 월세는 안 받겠다 하셨지만 그래도 꼬박꼬박 내가며 장사했습니다. 비록 매장을 차릴 때 도움을 받았지만 이후로는 가능한 모녀 사이는 모녀 사이, 사업은 사업, 제 나름대로 확실하게 하고 싶었거든요. 한편으론 감사한 마음을 그렇게라도 표현하고 싶기도 했고요. 한편 그렇게 앞만 보고 달려오다 보니 어느새 36이었는데 솔직히 그때까지도 결혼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사실 어려서부터 결혼에 대한 환상도 없기도 했고요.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가 할머니를 모시고 사시면서 시집살이를 호되게 겪으셨어요. 할머니께서 말 그대로 어머니 피를 말렸죠. 걸핏하면 밥상을 엎으시고 어머니 얼굴에 물건을 던지시고 그렇게 고약스러운 사람을 본 적이 없네요. 그리고 아버지란 사람도 결국엔 자기보다 한참 어린 여자한테 정신이 팔려서는 저희 어머니한테 이혼하자고 했어요. 자기 어머니를 17년 동안 모셨는데 미안하단 말 한마디 없이요. 아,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아버지가 딱 하나 잘한 일이 있으니 그건 이혼할 때 재산이란 재산은 싹 다 어머니한테 넘겼다는 거예요. 자기는 사랑만 있으면 된다나 어쩐다나 해가면서. 참고로 이후로 할머니는 요양원으로 모셔졌다 거기서 1년도 못 계시고 돌아가셨고 바퀴벌레 한 쌍 같던 그 둘은 결국 헤어졌고 아버지란 사람은 어디서 어떻게 된 건지 모릅니다. 죽었든 살았든 관심도 없지만요. 그런데 그런 제 앞에 남편이 나타났어요. 남편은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유제품을 납품하는 사람이었는데 솔직히 처음엔 당연히 관심이 없었죠. 나누는 대화도 거기 두고 가세요, 여기 영수증이요 이 정도밖에 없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몇 년 전 겨울 비인지 눈인지 엄청나게 온 날이었는데 출근하니까 카페 배관이 터진 건지 매장이 말 그대로 물바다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생하고 죽어라 물 퍼내고 정리하고 있는데 그날도 납품하러 왔던 남편이 그걸 보고 기를 쓰고 자기 옷까지 다 버려가며 도와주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도움을 받으니 상황이 한결 수월하게 해결되었죠. 그리고 그때 제가 남편한테 좀 호감을 갖게 됐네요. 가뜩이나 춥고 힘들 때 도움을 받아서 그런가 너무 고맙고 사람이 참 괜찮아 보였거든요. 그리고 그날 일을 계기로 남편과 저는 급속도로 가까워졌어요. 남편이 매장에 올 때마다 저는 커피 한 잔으로 달라진 제 마음을 표현했고, 그러자 남편도 언젠가부터 꽃을 사다 준다던가 책을 한 권 사온다던가 나름대로 저희 둘만의 낭만이 있었죠. 대단히 좋은 곳을 다니고 비싼 선물이 오간 것은 아니었지만 이거야말로 진정한 연애라는 믿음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연애한 지 1년 만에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자기가 비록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제 눈에서 눈물 나는 일은 없게 하겠다고, 영원히 소녀처럼 살게 해주겠다면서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별로 탐탁치 않아 하셨어요. 17년을 살았어도 네 아빠 속을 알 수가 없었는데 고작 1년 사귀고 어떻게 알겠냐며 꼭 결혼을 해야겠으면 하다못해 2년은 더 만나보라 말씀하셨죠. 그리고 전 이때 이 말을 따랐어야 했는데 그땐 그저 어머니의 그런 말씀이 야속하게 들릴 뿐이었습니다. 왜 아버지랑 비교를 하시냐고, 세상 남자들이 다 아버지같이 쓰레기인 줄 아냐며 화를 내기도 했죠. 그래서 결국 어머니가 져주셨어요. 어떤 마음으로 져주셨을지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그저 죄송할 뿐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남편과 결혼을 했고 아이는 갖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심장이 약한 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남편이 먼저 아이는 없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것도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은 남편대로 정자에 문제가 있어서 처음부터 임신 자체가 쉬운 상황이 아니었어요. 자기 말로는 자기는 정말 그런 줄은 몰랐고 오로지 저를 배려해서 한 말이었다지만 솔직히 진실은 본인만 알 테죠. 한편 그래도 결혼하고 한동안은 별탈 없이 살았어요. 저나 남편, 제 친정과 시댁의 경제적 차이가 있기는 했지만 그런 조건의 차이가 저희 부부의 발목을 잡는 일은 별로 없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신혼애였습니다. 신혼애는 저에게 바래도 너무 많은 걸 바랬거든요. 제가 남편하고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신혼의 애, 그러니까 시조카가 그 무섭다는 중이가 되었어요. 남편 말로는 원래도 그렇게 말 잘 듣고 공부 잘하는 소위 부모들이 원하는 아들은 아니었다는데 중학교에 들어간 이후로는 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신우 속을 말도 못하게 썩인다고 했지요. 게다가 요새 아이들은 지갑 하나를 사도 옷 한 벌을 사도 명품만 찾는다더니 시조카도 마찬가지였나 봐요. 그런데 제가 신혼의 벌이를 속속들이 알지는 못해도 심해부는 그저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신우 또한 근처 어린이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정도였어요. 그러니 그런 시조카의 요구를 매번 들어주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까지야 뭐 솔직히 들어주든 말든 그 집 사정이고 그 집 가정교육이니 제가 말을 얹을 게 아닌 거 알아요. 그런데 황당한 건 자기들이 못해주는 걸 제가 해줬으면 하고 노골적으로 바라더라고요. 시조카 또한 자기 부모가 못해주겠다 싶으면 저한테 노골적으로 요구를 해왔고요. 아이한테 이런 말을 하고 싶진 않지만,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신우가 시킨 게 아닐까 싶지만 명절도 아닌 날 숙모가 보고 싶다며 카페에 오는 아이였어요. 정말 제가 보고 싶어서 오는 게 아니라 오면 제가 그냥 돌려보낼 수가 없어서 몇만 원이라도 쥐어보내니 그걸 받으러 오는 아이였지요. 안 줬으면 될 거 아니냐? 누군가는 그럴 거예요. 실제로 나중에 신우도 그런 소리를 했고요. 그런데 애가 1시간씩 버스를 타고 왔다는데 누가 그냥 돌려보낼 수가 있을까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좀 있으면 제 생일인데 선물 사주실 거죠?
어, 생일이야? 글쎄, 뭐가 필요한데? 운동화 사줄까?
에이, 운동화 말고요. 핸드폰 사주세요. 지금 있는 건 쪽팔려서 못 들고 다니겠거든요. 새로 나온 거 사주세요. 그럼 저 진짜 이제 공부 열심히 할게요.
어머어머, 진짜 누구인지 너무 기특하지 않아?
능력 있는 숙모가 있으니까 우리 진호가 공부할 맛이 나는가 보다.
하나뿐인 조카인데 좀 챙겨주거라.
온 가족이 제가 싫다 소리를 못하게 분위기를 몰아가는데 거기서 안 된다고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건 다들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제가 2년 가까이 끌려다녔습니다. 한심하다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장사하고 그러다 보면 잠깐 잊고 살다 얼떨결에 당하고 그랬어요, 제가. 그리고 그럴 때마다 남편은 그래도 당시에는 말이라도 미안하다 고맙다 해댔으니 그냥 남편 봐서 참자 그렇게 생각한 것도 있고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친정어머니께서 저한테 할 이야기가 있다며 밖에서 보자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카페로 오시지 왜 그러시냐니까 카페에서 할 이야기가 아닌 것 같다 하시대요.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시나 했더니 어머니가 가지고 계신 건물을 팔고 땅을 사려고 하는데 제 생각은 어떻냐고요. 어머니 재산인데 무슨 상관이냐고 전 괜찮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너 남의 건물에서 장사하는 거 생각지도 못한 애로사항이 많을지도 몰라.
괜찮아요, 괜찮아. 신경 쓰지 마세요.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나라고 못할 게 뭐 있어.
무슨 땅을 살 건지 안 물어봐?
엄마 재산인데 제가 그런 걸 뭐하러 꼬치꼬치 물어요. 그래도 한번 물어볼까? 어딘데요?
엄마랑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그 식당 하는 이모 기억하지? 그 이모가 파는 땅인데 엄마가 보기엔 사도 될 것 같거든. 마침 건물 제값 쳐주겠다는 사람도 있고.
저는 어머니께 저는 조금도 신경 쓰지 마시라고 했어요. 진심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제가 카페를 차리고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던 것만으로도 충분한 지원을 받았다고 진작부터 생각하고 있었기에 어머니가 어머니 재산으로 무슨 결정을 내리시건 그게 설령 기부였을지라도 무조건 믿고 따를 생각이었거든요. 아무튼 어머니와 헤어지고 집에 들어와 씻고 나오니 퇴근한 남편이 현관을 들어섰어요. 그리고는 저를 보더니
아까 카페 가니까 자기 없더라? 어디 갔었어?
아, 응. 엄마 만나고 왔어.
장모님을? 장모님하고 카페 밖에서 만날 때도 있어?
아, 거의 없긴 한데. 오늘은 엄마가 따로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무슨 얘기? 무슨 일이라도 있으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엄마가 건물을 파실 거래.
건물을 파신다고? 갑자기 왜? 아니, 그 건물을 팔아서 뭘 하시려고?
땅 사신대. 엄마가 노후에 집 짓고 살 땅.
아니, 지금 좋은 아파트 살고 계시면서 갑자기 왜? 그래서 당신 뭐라고 했어? 안 된다고 한 거지?
내가 왜 안 된다고 해? 엄마 재산인데 엄마 알아서 하고 싶으신 대로 하라고 했지.
야, 그게 왜 장모님 재산이야? 그건 네 거지?
뭐래? 그게 왜 내 거야? 그건 엄마 거야.
미치겠네. 야, 너는 계산도 안 하냐? 아니, 그리고 사위도 자식이라는데 왜 나하고는 상의를 안 하시냐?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엄마가 엄마 재산 정리하는데 왜 당신하고 상의를 해? 아무튼 당신이 신경 쓸 일 아니니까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반응에 저도 기분이 팍상했고 남편이 한 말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렇게 일주일쯤 지났을까? 남편이 저더러 얘기 좀 하자더니 자기가 여기저기서 알아봤는데 장모님이 진짜 큰 실수하시는 거라고 저더러 말려야 된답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그 이모가 판다는 땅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땅이라고 그 이모가 저희 엄마한테 사기를 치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빨리 장모님한테 전화를 드리라고 어찌나 성하던지. 결국 남편이 보는 앞에서 어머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전화를 받기가 무섭게 남편이 제 손에서 핸드폰을 낚아채 가더니
장모님, 아직 건물 팔고 그러신 거 아니죠? 파시면 안 돼요. 그 사신다는 땅도 아주 쓸모없는 땅이에요. 제가 다 알아봤어요.
어? 갑자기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듣고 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흥분 좀 가라앉히게. 건물도 팔았고 땅도 이미 샀어.
아, 장모님, 왜 상의도 없이 그러셨어요? 미치겠네.
보다 못한 제가 남편에게서 다시 핸드폰을 빼앗았고 어머니더러 신경 쓰지 마시라 했습니다. 어디서 뭘 듣고 와서는 저런다고 제가 잘 이야기해보겠다고요. 하지만 통화가 끝난 이후로도 남편은 어째서인지 화를 가라앉히지 못하고 씩씩거리더니 장모님이 대단히 큰 실수를 하신 거라면서 저한테도 너무 실망이니었더니 게다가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튿날 아침이 밝기가 무섭게 누군가 저희 집 현관문을 쾅쾅 두들겼고 내다보니 어쩐 일로 신우의 심해부의 시부모님까지 온 가족이 총출동을 했더라니까요.
아니, 이 시간에 다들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세요?
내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듣고 밤새 잠을 못 잤어. 아니, 올케 엄마가 건물을 팔고 뭐 땅을 샀다며? 그래서 내가 등기부등본을 떼봤더니 정말이더라. 근데 영규가 하는 말이 그 땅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라는데 이게 다 무슨 얘기야?
아니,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셨다고요? 진짜 미치겠다. 왜들 이렇게 저희 엄마 하시는 일에 관심들이 많으세요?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 다 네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제 거냐고요. 그리고 제 거라고 치면 신경을 써도 제가 써야지. 영규 씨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왜들 이러는지 모르겠네, 정말.
야, 너네 자식 안 낳을 거라며. 그럼 그게 결국 우리 아들한테 온다는 소린 거 몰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 화가 안 나게 생겼어?
뭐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형님, 지금 진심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기왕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아니 올케는 왜 이렇게 생각이 짧아? 아니다. 지금 보니까 올케가 누구 닮았는지 딱 알겠네. 어떻게 모녀가 둘 다 이렇게 셈을 못하지? 진짜 어떡할 거야? 우리 아들 이제 어떡하냐고.
진짜 장모님 노망이라도 나신 거 아니야?
예, 그거 네 엄마한테 한번 물을 수는 없는지 물어봐라. 아이고, 우리는 너 하나만 믿고 있었는데 이제 다 어떡하면 좋으니?
진짜 다들 제정신이에요? 무슨 이런 거지 같은 경우가 다 있지?
야, 너 말 다 했어? 너 지금 우리 가족더러 거지 같다 했냐?
그럼 이게 거지 같은 게 아니면 뭐가 거지 같겠어? 아, 진짜 다들 미친 거 아니야?
너 말 그따위로 할래?
더 할 수도 있는 걸 그나마 어머님 아버님 계신 자리니까 참고 있는 줄이나 알아.
야, 됐다. 이제 너 뭐 별 볼 일도 없고. 내가 진짜 너랑 장모님한테 단단히 실망을 해서 더는 뭐 말도 하기 싫어. 야, 그냥 다 때려치자.
지금 뭐 이혼이라도 하자는 거야? 진짜 어이없다.
그래, 나도 어이없다. 장모라는 사람이 사위 알기를 뭘로 알고. 너도 솔직히 속으로 나 무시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각자 갈 길 가자고.
저는 이게 무슨 상황인지 말 그대로 어안이 벙벙했어요. 당장 이혼 소리도 해도 제가 해야지 왜 지가 난리인지 어이가 없었고요. 하지만 저도 매달리고 싶은 마음은 눈꽃만큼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래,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하고는 일단 제 집에서 시댁 식구들 싹 다 내보냈습니다. 그리고는 그 길로 이혼 서류 받아다가 이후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해치워버렸죠. 그런데 그렇게 남남이 되고 몇 달쯤 지났을 무렵 뉴스를 보다 보니 저희 어머니가 사셨다는 땅이 뉴스에서 몇 번 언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는 알게 된 게 그쪽으로 개발 호재가 있어서 땅값이 순식간에 2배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어머니더러 알고 계셨냐니까 생각보다 무척 덤덤하게 이렇게 될 줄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계셨다며 그때 이모가 그런 얘기도 있다더라 하고 귀띔은 해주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데 이모는 왜 파신 거냐니까 그 집 남편이 하던 사업이 망한 애만의 소리가 나와서 정리한 거라고. 솔직히 저도 뭐 그쪽 사정이야 크게 관심이 있는 건 아니다 보니 그냥 그랬구나 하고 말았죠. 그런데 황당하게도 남편도 그 뉴스를 본 건지 아니면 어디서 뭘 주워들었는지 저한테 축하하네 어쩌네 너스레를 떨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소식 들었어. 잘 됐다. 축하해. 왜 답장이 없어? 잘 지내지?
이런 연락하지 마. 불편하니까.
너무하네. 난 정말 축하해주려고 연락한 건데. 근데 사실 나 너랑 이혼하고 하루도 후회 안 한 날이 없어. 내가 왜 그랬을까? 스스로 얼마나 자책했는지 몰라. 생각해보면 이게 다 누나 때문이야. 누나가 괜히 난리를 쳐서는 누나 일은 내가 미안하게 됐어. 근데 너도 우리 가족 입장이 돼서 한 번만 생각을 해봐. 서운하지 않았겠어?
내 알바 아니거든? 바빠서 전화 끊을게.
잠깐만. 그러지 말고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네가 원하면 내가 장모님 앞에서 무릎이라도 꿇을게.
네 무릎이 뭐라고 꿇는 게 대수야? 필요 없으니까 연락하지 마. 잘난 니네 가족끼리 잘 먹고 잘 살던가. 아, 맞다. 잘 먹고 잘 살 돈이 없겠구나.
제 딴에는 그래도 남편 기분 잡치라고 일부러 심한 말만 골라 한다고 한 건데 그래도 막상 전화를 끊고 나니까 더 못한 게 억울하더라니까요. 진짜 길지 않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거머리 같은 인간들한테 당한 걸 생각하면 분하고 억울한 마음이에요. 한편으론 그나마 이쯤에서 떨어져 나가줘서 고맙기도 하지만요. 아무튼 혹시 주변에 뭐라도 하나 더 뜯어갈 궁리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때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심정으로 자존심 한번 시원하게 긁어주고 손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적어도 제 경험상 기분이 아주 조금은 풀리더라고요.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하나 싶은데 내일은 날씨가 오늘보다 좀 더 따뜻하다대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것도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